언행을 행하여 이렇게 반성문을 쓰게 됐습니다.
대리님, 이거 좀 전에 뜬 증권가 찌라신데요. 한번 보세요.
자살을 당한 것으로 추정됨?
너무 설득력이 있잖아. 아구도 딱딱 맞고.
원래 구라가 더 치밀한 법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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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루머에 선동이나 되고 말이야.
우리가 과장님을 모르면 모르겠는데 아는 이상 찌라시가 더 타당하긴 해요. 어? 옳고 그름이 분명하신 분이었잖아요.
이건 빼박이에요.
영화 같은 소리들 하고 있다 정말.
아, 그리고 과장님이 남기신 뭔가가 있을지도 몰라요. 비밀 파일 같은 거.
아주 좋네.
남긴 게 있다 해도 그게 여태까지 남아있겠어?
어떡해.
믿을 짓을 해야 믿는 거고. 어, 요새 믿는 사람이 바보 아니에요?
그죠?
대박! 아니 최고다 대학 뭐 이런 대학도 있나?
와세다 대학도 아니고 이건 뭐. 와, 쭉 보니까는 부장님이 화내실 만도 하네요, 그죠?
이것도 뭔 회사래?
딱 봐도 사채업자나 사기꾼 회사 느낌인데요.
이게 보기에만 이렇고 실전에서는 숨어있는 고수 아닐까요?
숨어있는 고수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정말. 이거 회사가 우리 경리부를 아주 매기는 거라고.
그런 거야?
정말.
그런 거야?
정말 이런 사람 아래서 일하려고 개고생하며 입사한 거 아닌데 갑자기 자괴감 드네.
야, 일단 이 사람 출근하면 절대로 대우해주지 마. 알았지? <clears throat> 아까처럼 구겨.
아까처럼?
아까처럼.
아, 이게 색이 다 겹쳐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 찢어졌는데 어떡하죠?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씨. 나.
아니, 그래도 진작에
지네요. 응?
준진 빙기진 원기옥 선상 원기옥 선상태 펴라.
예. 뭘 펴?
정확히 본부장 절대로 토달.
봄, 봄.
그치 그치.
선 위에 어, 핑크색
좀 많이 쓴다 싶으면 이게 뭔가 이게 큰 의미가 있는 표시인데.
지난번에 손에 떡볶이 묻은 거 닦은 겁니다.
응.
아 맞다 맞다. 그래 그래. 이 상태 처음 온 날 그치? 아이고 이 자식 이게 쌀떡이 아니고 밀떡을 사왔어.
떡볶이는 밀떡이죠.
떡이면 됐지.
부장님, 식사 다니고 야식으로 랍.
마사지샵 비용을 여기다 올리시면 어떻게? 아, 그게 무슨 복리후생비예요. 아, 경락을 받으셨구나. 경락이 되나 이게?
자식들이 무슨 경.
선수 어디 갔어? 뭐예요? 선수 어디 갔어?
아니 다리.
아, 왜 아무도 안 오지? 아, 나 혼잔가? 어.
아이고, 선상태 씨.
아, 예. 아, 다들 못 오시는 모양이에요. 사정이 생기셔서.
철학과 출신이구나.
예. 하도 취업이 안 돼가지고 노량진에서 이 년 동안 저기 회계 공부하고 자격증 따고 입사한 겁니다.
그 철학과 지식을 겸비한 청
멋지게 뭘 멋있어요. 멋지게 뭘 멋있어요.
근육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응.
없어요. 아, 군대 있을 때가 사실 마지막이거든요. 고무신을 거꾸로 신고 나한테 면회를 왔다니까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아, 들어.
나 내가 커피 좀 작작 마시라 그래. 내가 커피 한 잔 하자 그러면 이미 다 마셨어. 어, 내가 내일 어벤져스 보러 갑시다 그러면 어 미안해요 봤어요. 내일 개봉.
얘 어떠냐?
우와 예쁘다.
그치?
가방이요?
바리스타였어.
네? 네. 네.
아, 어?
아,
야, 하나, 둘. 좋은 아침.
과장님 오셨습니까?
어.
좋습니다. <laughs> 예, 과장. 다녀오십시오.
선상태, 너 갑자기 왜 그래?
예.
김 과장하고 어떻게 친해졌어?
제가 어제 술 한잔을 했는데요. 아, 진짜 좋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인문학도 잘하시고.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닌데요. 그런 걸로?
어, 뭐야? 저.
아니라니까요. 내가 뭐 여자의 목숨 걸고 그러나?
너 여자 좋아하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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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난 좋아하는데?
저도 좋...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맞네.